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 비판을 받거나 싫은 소리를 듣는 것은 괴로운 일이다. 자신이 부정당한 것 같은 기분마저 든다. 그럴 때 필요 이상으로 움츠러들지 않고 비판이나 비평을 자신을 성장시키는 찬스로 바꾸는 힌트를 소개한다. 1. 비판은 적이 아니다. 타인의 눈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목적이나 정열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찬스를 얻을 수 있다. 2. 진정한 메시지에 귀를 기울인다. 마을을 열고 유연한 태도로 듣는 것은 비판에 동의하는 것과 다르다. 비판적인 말 속에서 생각지도 못했던 보석이나 새로운 길을 발견할지도 모른다. 3. 비판의 내용과 그것을 말한 사람을 분리하여 생각한다. 우리는 자주 메시지 자체를 순수하게 받아들이기 못하곤 한다. 그것은 우리의 자아가 곧바로 그 메시지를 말한 사람으로 향해버리기 때문이다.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메시지 그 자체를 음미해보다. 그 메시지를 다른 사람이 말했더라면, 내 자신이 그것을 발견했더라면, 그 메시지를 전혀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자. 4. 자신 안의 진실한 소리를 듣는다. 메시지에 감정이 동요될 경우에 이런 일을 해도 아무런 이득도 없어. 나는 그녀에게 걸맞은 인간이 아니야 라는 자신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자신의 어두운 부분과 마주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도록 하자. 5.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는 찬스를 발견한다. 하나의 비판이 계기가 되어 여러 가지 생각들이 연쇄적으로 머릿속에 떠오르는 경우가 있다. 그 과정에 의식을 집중해보자. 그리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발견하자. 6. 자기 불신의 상황을 간과하지 않는다. 자신을 믿을 수 없게 되었을 때 우리는 어떻게든 자신의 정당성을 증명하려고 필사적이 되고 만다. 7. 비판 속에서 메시지를 발견한다. 비판이나 심한 말은 그것을 말한 사람의 메시지가 담겨 있다. 거기에는 반드시 당신에 대한 마음이 담겨 있다. 8. 메시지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을 찾는다. 그 메시지는 나에게 어떤 도움이 될까? 혹은 어떤 점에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9. 비판이나 비평은 잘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충고다. 비판이나 듣기 싫은 소리는 때로는 스스로 눈치채지 못하고 있는 문제점이나 단점을 지적해준다. 비판이 없으면 더 이상 앞으로 나갈 수 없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자. 10. 그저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응답한다. 단순히 비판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부응하여 그로부터 무엇인가를 이끌어낼지를 선택한다. 그러면 비로소 그 비판이 당신 속에서 되살아나는 것이다.